예, 지금부터 인간경제국가 재출간 기념 북콘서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라스바드는 대표적인 자유주의 철학자이자 역사학자인 데이비드 고든이 제2의 학문적 아버지라고 칭할 정도로 자유주의 철학의 한 획을 그었고, 그리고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에서 라스바드를 빼고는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업적을 남긴 학자인데요. 이제 인간경제국가 다시 이제 합본으로 재출간이 되었는데 이를 기념하여서 이제 전용덕 교수님을 모시고 북콘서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사회를 맡은 박형진입니다. 먼저 인간경제국가에 대한 질의응답을 해주실 이제 전용덕 교수님을 짧게 소개해드리면, 고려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시고 오하이오 스테이트 유니버시티에서 국제무역론으로 경제학 박사 학위를 받으시고, 박사 학위를 마치신 후 대구대학교로 교수로 2017년까지 부임하시고 2017년에 정년 퇴임하시고 지금까지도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을 끊임없이 연구하시는 한국의 라스바드라고 칭할 수 있는 한국의 오스트리아파에서는 전용덕 교수님을 빼고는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업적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전용덕 교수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라스바드의 인생과 철학, 그리고 라스바드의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자로서의 라스바드, 그리고 라스바드 인간경제국가의 업적, 공헌과 업적에 대해서 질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수님, 우선 이제 이 현장에 라스바드를 알고자 오신 분도 많을 것이고 더 알고 싶어서 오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제 라스바드는 누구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그 라스바드 뭐 사진은 봤지만은 제가 실제로 뵌 적은 없고요. 97년에 그분이 당시에 University of Nevada 라스베가스 캠퍼스에 교수님으로 계셨는데, 95년까지 살아 계셨는데, 저는 해필 97년에 가가지고 못 뵀죠. 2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그 책으로 본 그분은 우선 천재인 것 같고요. 보통 경제학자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천재라고 보고, 그 다음에 그분이 철학자, 정치철학, 그 다음에 경제학자, 사학자, 그 다음에 법학 쪽으로도 영향을 많이 미쳤고, 그 다음에 방법론도 약간 좀 했고, 그런 정도의 도저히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분이고, 26년에 태어나셔가지고 95년에 돌아가셨는데, 사실 너무 일찍 돌아가셨고, 좀 더 살아계셨으면 너무 많은 저작을 남겼을 텐데, 엄청나게 많은 저작을 남겼을 텐데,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생각해 보면은, 왜 저런 천재가 일찍 돌아가셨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교수님, 그 라스바드의 공헌은 이제 사상적 아니면 철학적으로 그리고 경제학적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이제 그의 자유주의적 사상적 공헌은 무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이분이 정치 철학 쪽에서 한 획을 긋는 분이었다고 보는데, 사실 정치 철학 쪽에서 자유주의를 논하는 사람들, 노직이나 하이에크나 이런 사람들 많은데, 그렇지만 이분의 책인 The Ethics of Liberty, 이 책은 다른 정치 철학사와 달리 과학으로서의 정치 철학을 세웠죠. 다른 분들은 그냥 자기 멋대로 그냥 이것이 정치 철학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했다면은 이분이 한 Ethics of Liberty의 정치 철학은 이게 어떤 공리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연역적 방법으로 각종 원리들을 도출해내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지금 직면하고 있는 낙태 같은 문제들, 그런 것들은 일찌감치 그 책에 보면 대답이 다 나와 있죠. 누구의 권리냐, 이런 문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결론이 나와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인기는 별로 없었지만은 정치 철학을 과학으로서 정립했다는 의미에서 보면은 유일한 분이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너무 세상이 그분의 정치 철학을 인용을 못한다, 이용을 못한다는 생각이 들고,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한일 간의 문제도 결국은 정치 철학적으로도 좀 이렇게 응용을 해볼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제 항간에서는 그 라스바드의 생각이 비현실적이고 너무 현실을 도외시한 너무 이상주의적 생각이 아니냐, 과연 이게 현실에 적용이 가능하냐라는 많은 의문과 질문들이 많습니다. 이에 대한 교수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사실 이 질문은 상당히 내게는 되게 어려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Ethics of Liberty를 보면은 너무너무 간결하게 결론이 딱딱딱 나와 있는데, 그 권리와 의무 문제는 당연히 어떤 원리에 의해서 도출하는 것이지 현실적이다 비현실적이다 뭐 그런 문제하고는 관련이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이게 그 라스바드의 정치 철학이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이 비현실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럼 이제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자로서의 라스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간에 이제 경제학, 시카고학파 경제학이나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을 이야기할 때 자유주의 경제학이라는 용어가 가끔 이제 언론이나 이제 많은 곳에서 제가 들을 때가 있는데요. 혹시 자유주의와 오스트리아파 경제에 다른 점이 있거나 왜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이라고 하고 또 자유주의라고 하는지, 왜 둘 간의 관계는 어떠한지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오스트리아 학파의 경제학을 공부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경제학이 이렇게 value free, 이걸 한글로 번역하기가 무지하게 어려운데, 뭐 어떤 사람은 탈가치적이다, 어떤 사람은 가치 중립적이다, 뭐 그런 번역을 하는데, 그렇게 가치가 들어가 있지 않은 것. 학문이 되기 위해서는 가치가 안 들어가야 되는데, 현재 그 전 세계 주류 경제학이라고 할 수 있는 신고전학파, 이 신고전학파 경제학도 그 안에 가치가 들어가 있고, 가치를 가장 많이 집어넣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마르크스 경제학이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머릿속에 있는 경제 지식도 사실은 상당히 많이 가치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그것들은 다 학문이 아니죠. 그래서 뭐 마르크스 경제학은 여기 내 주위에도 마르크스 경제학을 하는 분들이 있고, 그런 분들에게 뭐 그거는 경제학이 아니라 이러면 되게 짜증내고 기분 나빠하는데, 사실은 과학이 되려면은 value free 해야 한다는 거죠. 공학도 마찬가지고 뭐 의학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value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이미 그건 과학이 아니라는 거죠. 과학이 아니라는 거죠. 그건 하나의 이데올로기 체계의 일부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은 오스트리아학파 경제학은 철저히 value free하고, 그래서 오스트리아학파 경제학에서는 성장에 대해서 이론이 별로 없고, 또 우리가 잘 먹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사람은 뭐 좀 덜 뭐냐면 좀 덜 뭐냐면은 잘 살더라도 환경을 좀 깨끗하게 하자 하면 그건 서로 value가 다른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스트리아 경제학은 value free인데, 자유주의는 그 자체가 이미 그 철학적 개념이 이렇게 이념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자유주의는 오스트리아파 경제학과 매우 근접해 있긴 한데, 그러나 분명히 두 개가 다른 거죠. 하나는 이데올로기 체계라고 봐야 되고, 또는 뭐 우리가 그걸 굳이 이야기한다면 정치 철학이고, 다른 하나는 value free한 하나의 학문으로, 과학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럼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이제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은 가치 판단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거다 이거죠. 그게 이제 오스트리아파의 경제학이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다른 현재 지금 주류 경제학인 신고전학파 종말이나 또는 마르크스 경제학이나 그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이 경제학이다 또는 안 그러면은 경제과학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분류할 수도 없다는 거죠.
예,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많이 질문하는 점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공부하는 데에서 우선순위가 중요하다 보니 이제 오스트리아 학파와 이제 자유주의 철학과 그 둘 중에 어떤 것을 우선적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 좋은지, 다시 말하면 이제 경제학이 먼저냐 아니면은 자유주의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 먼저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래서
나는 비교적 경제학을 먼저 했고, 전공이 경제학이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자유주의로 나아가게 됐는데, 사실 경제 현상을 공부하다 보면은, 그 끝무렵에 가면은, 무엇이 옳은 이념인가 하는 질문들을 마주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보면 이제 자유주의는 경제학을 하다 보면은, 쉽게 돌파해 갈 수가 있는데, 이해할 수가 있는데, 자유주의로부터 내려와 가지고, 그보다 더 좀 폭이 좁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경제학으로 가면은, 상당히 좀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경제 현상을 바라보는 것이 상당히 좀 계산적이어야 되는 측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공부를 시작한다면 당연히 경제학을 먼저 해야 되지 않겠나. 왜 그러면은 그 자유주의를 먼저 하면 안 되느냐 하면은 안 된다기보다 좀 어려운 점이 있을 거라고 보냐 하면은 자유주의를 하다가 보면 잘못하면 헛발질 가능성이 많아요. 철학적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사실 자유주의자들 중에서도 노직이니 하이에크니 뭐 이런 분들이 약간 좀 경제학을 해가지고 나간데도 지금 그런 분들이 내가 보기에는 좀 약간 헛발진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자유주의보다는 철학보다는 경제학을 먼저 철저히 닦아가지고 철학으로 나아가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오늘날 뭐 정치 현상도 다 경제 현상이라고 그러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우선은 뭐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경제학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그 다음에 이제 자유주의가 좀 도움이 될 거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라스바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이제 미국의 대부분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자들도 이제 주류 경제학을 먼저 접하고 라스바드를 통해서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을 접하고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자가 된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제 라스바드가 학부 시절 스티글러츠의 제자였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네, 라스바드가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자가 된 계기가 있는지, 그건 어떤 계기를 통해서 오스트리아파 경제학자가 됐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건 좀 약간 좀 어려운 질문이에요. 근데 스티글러라는 시카고 대학 규제 이론으로 신고등학파 경제학에서는 규제 이론으로서 대가였고, 그리고 영향력이 컸던 분이 있는데, 아마 그 당시에는 이 라스바드가 학부 시절인가 대학원 시절에 스티글러가 거기 그 강사를 하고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때 뭐 조교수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분한테 강의를 들으면서 규제, 특히 이제 가격 고정 현상, 가격 고정이 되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이야기를 물었더니, 스티글러가 그때 뭐 연구가 일천해서 그런지 뭐 거기에 대한 대답은 내보다는 그때 뉴욕 대학에 와 계신 그 뉴욕 대학에 미제스가 거기 와 계시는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좀 하는 것 같더라. 그래가지고 그걸로 찾아가게 됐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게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이때부터 이제 미제스를 만나가지고 오스트리아 경제학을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됐지 않냐, 뭐 그런 이야기를 어디서 들은지 모르겠 들었는데. 맞는 이야기겠습니까?
예,
이분의 일생에 대해서 나도 좀 모르는 게 좀 있어가지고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